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색소폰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리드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비단 색소폰뿐만 아니고 바순, 오보에, 클라리넷 이런 악기들은 전부 다 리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오보에나 바순은 더블 리드라고 해가지고요. 리드가 위에 아래 두 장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사실은. 예, 클라리넷이나 색소폰은 한 장의 리드이지만 그래서 싱글 리드 뭐라고 하죠. 예. 그런데 오보에나 바순은 더블 리드, 윗장, 아랫장 이게 합쳐져 있는 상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파는 제품도 있지만은요, 그것은 연주자들은 사실은 일반적으로 파는 제품을 사지 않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만들죠. 그래서 만들어서 연주를 하는데요. 특별하게 리드를 기가 막히게 만드는 연주자가 사실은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의 리드는 한 장에 10만 원도 넘습니다. 네. 그리고 연주자분들이 똑같은 연주자입니다. 또 연주자분들이 그런 리드를 또 사서 써요. 예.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걸 리드를 사지? 하실 텐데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만드는 리드보다 그 리드가 훨씬 좋거든요. 연주를 해보면 아시니까요. 그래서 연습 때 쓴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입시, 네. 입시가 있을 경우에, 콩쿠르가 있을 경우에, 리사이틀이 있을 경우에, 등등, 독주가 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걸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만큼 리드는 연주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너무 리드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이제 업체들까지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많이들 리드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것을 저는 알고 있고, 저 역시도 리드에 대해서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과거에 만들었던 리드에 비해서 요즘 생산되고 있는 리드들이 사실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통상 리드는 과거에는요, 한 박스에 10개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통상 약간 가벼움을 느끼는 리드가 한 3장 정도, 그리고 보통 정도의 리드가 한 3장 정도, 그리고 약간 무거움이 느껴지는 리드가 한 3장 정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10장이 만들어지고, 내지는 5장들도 있거든요. 5장의 리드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리드들이 사실은 생산이 됐었어요.
그런데 제가 뭐 근래 얘기는 아니지만 이미 저는 오래전부터 리드가 편안하지 않구나. 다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선택해서 좋은 상태의 리드가 오래가지 않는구나. 리드라는 것은 좋은 소리가 오래가는 게 저는 목표여야 된다고 봐요. 예. 좋은 소리가 1시간만 가면 어떡해요? 좋은 소리가 뭐 30분만 가면 어떡해요? 연주할 수가 없잖아요. 예. <clears throat> 리드의 생명은 저는 좋은 소리인데 리드는 좋은 소리가 지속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야 연주자가 그 소리를 믿고 연주하고 그 지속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믿고 또 연습하고 연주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언제부터인지 리드가 순간적으로는 좋은데 그것이 지속적이지 않은 걸 저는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리드가 생명이 좋은 소리가 오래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을 알고, 저는 사실 연구를 많이 했고 또 리드에 대해서 많이 분석을 했어요. 다양한 리드도 많이 봤죠. 반도린 리드, 라버즈 계열의 리드, 예, 뭐 AW 계열의 리드들 많이 저 사실 봤죠. 여러분들보다 제가 사실 많이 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많고 또 제가 직접 이제 뜯어보고 하죠. 불어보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리드가 어떤 식으로 지금 바뀌어 갔냐면요. 제가 볼 때 분명히 이건 어떤 면에서는 제조하는 회사에서의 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사실은. 리드가 당장 불 때는 너무 좋아요. 그 순간에서는. 근데 지속력이 떨어져가지고 장기적으로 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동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심지어는 1시간도 못 불어요. 예. 세밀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러실 겁니다. 예. 뭐 잘 모르시고 그냥 부시는 분들이야 뭐 며칠 불고 하실 수 있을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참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뭔가 여기서 아이디어를 좀 내보자 그러면 그 쓰시는 리드에 비해서 조금 강도가 있는 걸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도 들어요. 어떤 리드들은 리드들의 사이즈 표기가 2호, 2호 반, 3호, 3호 반 이런 식으로 구분도 되어 있지만 어떤 메이커는 2호, 물론 2호 밑으로도 있긴 합니다. 예, 찾으면 있죠. 이제 수입하는 회사에서 그렇게 잘 안 나가니까 그러니까 생산되지만 잘 안 나가니까 수입을 잘 안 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아요. 수입하는 업체들은 제품이 팔려야 되는 게 목표잖아요. 그러니까 안 팔리는 거는 잘 수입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제 고객분들 중에서는 해외에서 직접 수입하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인터넷 주문하는 거죠. 예, 그래서 리드가 2호와 2호 반에 연주자가 부는 힘이 걸쳐져 있다. 그러면은 2.25 정도 선택하시면 좋으시고요. 2.5, 다시 말씀드리면 2호 반 정도 리드는 가벼운 것 같고 3호는 조금 무거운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2.75 정도의 리드 선택하시면 사실 좋아요. 그 리드를 만드는 회사들이 다 그렇게 만들진 않아요. 하지만 예를 들면은 Leko Jazz Selected 그런 리코에서 만드는 리드 중에 이 메이커는 이 제품은요, 사이즈 표기가 2호 soft, 2호 medium, 2호 하드. 다시 말씀드리면 2호에서 부드러운 거, 예, 2호 보통, 2호에서 좀 강한 거, 이런 식으로 좀 세분화되어 있어요. 예. 연주자들 많이 쓰시고요. 재즈 하시는 연주자분들, 팝 하시는 연주자분들 많이 선호하시고 쓰고 계세요. 그래서 그 제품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분명한 것은 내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 판단하는 기준이 있으셔야 되죠. 기준이 없으시면 안 됩니다. 내가 뭘 불어야 되지? 이거를 남에게 의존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내가 불었을 때 내가 좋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 기준을 가지고 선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반돌린 리드도 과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리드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반돌린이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즘 반돌린 역시도 아이디어가 달라졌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반돌린도 불어보면은 좀 약해졌어요. 즉 그 순간에는 불죠. 그 순간에는 뭐 어렵지 않죠. 하지만은 그 지속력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 예. 그래서 요즘 저 같은 경우는 클래식이나 재즈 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과거에 그 합성 리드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뭐 그 당시에는 바리? 뭐 이런 데서 만들었었거든요, 사실은. 이거 메이커거든요, 바리. 근데 뭐 매우 딱딱하고 좀 뭐 소리도 별로고 사실 그랬었는데, 요즘 제가 겪어봤던 여러 그 합성 리드 중에 레제레라고 하는 리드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캐나다 제품이에요. 예, 그 제품이 여러 종류로 나눠져 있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아메리칸 컷이 있어요. 팝 하시는 분들, 가요 하시는 분들, 재즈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게 클래식 쪽 제품이 있고 실용음악 쪽 제품이 있는데요. 레젤의 아메리칸 컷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불기 쉬운 쪽으로는 제 판단으로는 2호, 예, 2.0, 2.25, 2.5, 2.75, 3.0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불기 쉬운 걸 원하시면은 2.0, 예, 조금 강도를 원하시면 2.25, 예, 다시 말씀드리면 2호 반, 2호 반, 2.5를 쓰시면서 조금 적응해야 돼. 그러면 좀 편해져. 이런 분들은 2.25 쓰시면 100%입니다. 예. 그리고 2.5는 너무 힘드니까 불기 정말 그냥 거의 뭐 입만 대면 소리 나면 좋겠어 뭐 이런 분들은 2.0 정도 사이즈 쓰시면 아주 좋고요. 예, 그런 식으로 선택해 주시면은 그냥 거의 다 그냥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판단하고 써보니까 어떤 그런 확신을 얻게 됐거든요. 리드는 지금 리드의 방향은 이제 그렇고요. 뭐 리드가 뭐 레젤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써봤던 리드 중에서 알타, 예, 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예, 알타 제품은 1, 2옥타브는 아주 쉽게 나고요. 3옥타브는 음정이 안 나와요. 사실은 이게 너무 약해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보니까 리드의 어떤 제조 과정에서의 어떤 정말 수준 높은 제품은 전 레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다른 분들과 의견 나눠 보시고요. 정말 그런지 한번 느껴보시면 맞으실 거예요. 예, 저는 이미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저도 이미 사실 쓰고 있고요. 근데 그거 아셔야 될 것은 합성 리드가 뭐 반영구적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 바람을 보내는 힘과 턱에 조여지는 압력에 의해서 소리 나는 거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리드의 상태를 유지하는 비결은 턱의 조임이 얼마만큼 세냐 약하냐 이거거든요. 예, 악기를 보실 때 턱의 압력으로 소리를 내시는 분들은 턱의 압력의 비중이 높은 분들은 리드 소모량이 많아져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리드는 누르는 힘이 많고 리드 힘을 누르는 힘이 강할수록 리드의 탄력감은 올라가는 것은 없고요. 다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리드가 나빠지는 거예요. 혹시라도 리드를 보시면 리드가 앞이 꾸불꾸불한 그런 리드 보셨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리드 그냥 부시고 그러시는데 제가 정의를 드릴게요. 그런 리드들은 탄력감이 많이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바꾸시거나 리드를 바꾸시거나 좋은 리드 상태를 좋게 하시는 그 방법은 리드의 압력을 과하게 가하지 않는 것이 사실 리드를 유지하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예. 아무쪼록 좋은 리드 사용하시고요. 또 좋은 리드가 좋은 소리를 내니까요. 예. 그리고 잘 비교 판단해 보시고 좋은 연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소폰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